네트워크 관련 장비입니다. 네트워크 관련 장비. 자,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하나 꼭 나온다고 보세요. 요것도 거의 나온다고 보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요거 말고 그림까지 보여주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요걸로 설명드릴게요. 개념을, 이게 지금 여러분한테는 어려울 수 있어요. 이 기계장치를 본 적도 없고, 그죠? 물론 보신 것도 한두 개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보실 기회가 없고요. 써볼 일이 없습니다, 이게는. 그래서 외울 수밖에 없어요. 자, 먼저 첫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요. 자, 라우터라는 걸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라우터. 라우터라는 거는 여러분이 보신 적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집에 아마 쓰고 있는 게 있습니다. 공유기 있죠, 공유기. 유무선 공유기. 집에 컴퓨터 한 대, 컴퓨터가 세네 대인데 집에 선은 하나 들어있는 집 있죠, 그죠? 근데 그 세 개 다 인터넷 쓰고 싶을 때 바로 이 공유기라는 걸 설치하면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다가 무선까지 되는 거 쓰면요, 여러분 스마트폰이라든지 노트북도 바로 인터넷이 바로 돼요, 그죠? 여러분 집안에서는 와이파이가 자동 설치되는 겁니다. 요게 공유기예요. 요거 설치되신 분은 이렇게 생긴 거 보신 적 있어요, 그죠? 안테나까지 딱 있고, 그죠? 뭐 집에 하나밖에 안 쓰고 하시는 분은 이거 설치할 필요가 없으니까 안 쓰시겠죠. 이것도 일종의 라우터입니다. 공유기도. 자, 그러면 라우터가 도대체 뭘 하는 장치냐? 자, 라우터 나오면요, 뭐 말이 어렵게 나오는데 다 필요 없습니다. 이 라우터는 바로 여러분 쓰고 있는 자동차에 달려있는 내비게이션하고 같다 보면 돼요. 내비게이션. 이거하고 비슷한 일을 합니다. 내비게이션이 여러분이 어디로 가야 될지 길을 찾아주죠, 그죠? 맞죠, 그죠? 좌회전하세요, 우회전, 흐름을 제어합니다. 가다가 우회전하라고 하면 우회전 해야 됩니다, 그죠? 직진해버리면 또 얘가 따로 경로 이탈한 거예요. 다시 잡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얘도 라우터도 마찬가지예요. 데이터를 내가 어떤 사이트를 딱 누르면 얘가 동작을 해서 그걸 내한테 가져와야 돼요, 그죠? 그래야 내 화면에 뭐 옆집 컴퓨터 화면을 보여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경로를 선택하고요. 흐름을 제어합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목적지를 잡아주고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이런 식으로 흐름을 제어하는 거. 내비게이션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라우터 개념이 쉽습니다. 됐나요? 경로를 선택하고 흐름을 제어합니다. 데이터의 흐름들을 이리 가라 저리 가라. 그래야 내한테 온다거나 아니면 내가 보냈을 때 그 사람한테 가겠죠. 그게 라우터의 역할입니다. 되셨나요? 요렇게 개념을 잡으세요. 라우터는 내비게이션과 같다. 경로를 선택하고 흐름 제어. 이런 말 나오면 무조건 뭐예요? 라우터다라고. 자, 모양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요거는 잘 보실 리 없고, 요거는 가끔 집에 있으신 거 보거나 아니면 딴 데 어디 사무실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이거 TCP/IP 할 때 게이트웨이라는 거 잡아줘야 된다 했죠, 그죠? 네 가지 중에 하나였죠, 그죠?
자, 그 중에 하나가 게이트웨이. 게이트가 바로 문이란 말이고, 그죠? 문. 웨이가 바로 길이란 말이에요, 길. 자, 문길인데, 문길을 다른 말로 우리 통로 역할을, 통로라 보면 됩니다. 통로. 통로입니다. 즉, 여러분 아파트가 있으면 이 아파트를 나가거나 들어갈 때는 어디 가야 돼요? 1층 현관을 반드시 거쳐가야 됩니다. 여기를 안 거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여기서 뛰내릴 수 없습니다. 그죠? 또 여기서 바로 벽 타고 올라갑니까? 스파이더맨도 아니고, 그죠? 반드시 여기를 거쳐갑니다. 그죠? 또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1층 현관을 거쳐 나오죠. 이 현관 1층 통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뭐냐? 게이트웨이입니다. 즉 다른 동으로 갈 때도 마찬가지. 다른 아파트 동으로 갈 때도 여러분들 요소 나와가지고 우리 문을 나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다른 아파트 1층으로 거쳐서 다른 친구 집에 가거나 놀러 갈 수 있죠. 그죠? 그래서 게이트웨이라는 게 서로 다른 네트워크로 들어가는 입구, 통로 이런 말 나오면은 바로 게이트웨이입니다. 뭐 통로니 입구 말 나오면은 정답은 게이트웨이라고 보시면 돼요. 통로나 입구 이런 말 나오면은 게이트웨이다. 그러니까 이곳을 거쳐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막 벽 타고 날아간다 그래 이렇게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떤 걸 체크합니다. 못 들어가는 거 체크한다거나, 얘는 안 돼. 너는 허가되지 않은 애는 못 들어가죠. 그죠? 비밀번호 못 누르고 그러면 안 보내주죠. 아니면 아예 눌러서 얘가 열어줘야만이 들어오죠. 그죠? 그래서 이 게이트웨이가 어떤 통로 역할을 하면서도 어떤 거 못 들은 거, 잘못된 데이터라든지 아닌 데이터들은 걸러줄 수도 있는 역할을 하죠. 게이트웨이. 자, 모양은 뭐 요런 식으로 생겼는데, 이 모양 여러 개입니다. 요거하고 비슷하게 생길 수도 있고, 뭐, 마찬가지입니다. 요런 식으로 생겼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가 이제 또 보면, repeat 하는 게 repeat. Repeat로만은 우리 학교 다닐 때 하도 많이 들어서, 그죠? Listen and repeat 막 하잖아요. 그죠? <laughs> 듣고 다 반복해라 하고, 그거 하도 많이 들었죠. 그죠? 그래서 repeat가 말은 뭡니다? 반복입니다. 반복. 그죠? Repeat, 재전송, 반복 이 말입니다. 따라하다 이 말이죠. 그죠? 자, 이 말인데, 자, 전송 매체 상에서 신호를 수신, 증폭, 재전송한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 산에 올라갔어요. 이쪽 산에는 친구 한 명이 올라가 있고, 자, 이쪽 산에도 친구 한 명이 올라갔어요. 자, 올라가가지고, 야, 이제 꼭대기 저 보이긴 보여요. 애가 보이긴 보이는데, 얘가 말을 했어요. 야, 이제 그만 내려가자. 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가 아무리 크게 지르더라도 가다가, 죽겠죠. 그죠? 소리가. 그럼 얘는 무슨 소리 못 알아들어요. 그럼 뭐래요? 뭐라고 합니다. 그죠? 그럼 얘도 무슨 소리, 제가 뭐하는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럼 서로 막 말이 안 통하죠. 그죠? 휴대폰 있다면 또 휴대폰 해보겠죠. 산에서 안 통해갖고 또 말도 안 됩니다. 그래서 둘이 답답하죠. 그죠? 근데 다행히 중간에 누군가 요 낮은 산에 하나 있어요. 여기에 나는 힘들어서 그거 못 가고 나 여기 갈래 하면 갔어요. 여기 올라갔어요. 친구 한 놈이. 그럼 어떻게 해요? 얘까지는 안 되니까 얘한테 얘기하는 거야. 야, 머시기한테 지금 내려가자고 케이크 하는 게 알아들었어요. 어, 알았어 하면서 여기 와서 야, 지금 내려가잔다 하니까 어, 알았어, 나도 지금 내려갈게 하고 얘가 다시 받아서 해주죠. 그죠? 신호가 멀리 못 가니까 중간에 뭔가를 달아둬서 다시 반복해주면 돼요. 맞죠? 그죠? 그게 바로 리피터기입니다. 우리가 전봇대 디지털 선이 있다면 이건 디지털 선에서 해당하는 건데요. 선이 이래 가면 친구 집까지 신호가 다 날아가면 좋은데 가다가 얘가 감쇄가 생겨요. 점점 점점 신호도.
데이터 신호도 감쇄 생기니까 내가 친구의 안녕이라고 메시지를 보는데 얘한테 메시지가 안 가는 거예요. 얘는 아무 응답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감쇄가 좀 되는 부분에 여기다가 리피터기를 달아요. 기계를. 요거 딱 답니다. 달면 요거 점점 없어지려고 하지만 안 없어지고 아직까지 친구의 안녕이라는 글자가 왔어요. 그럼 얘가 받아서 다시 수신을 한 다음에 증폭을 해요. 같이 크게 소리를 크게 만들어요. 그리고 다시 보냅니다. 다시 막 보냅니다. 그럼 가다가 어느 정도 감쇄가 생기더라도 얘한테는 도달한다는 거죠. 그럼 얘 컴퓨터에 친구의 안녕이라고 글자가 딱 찍힌다는 거예요. 이게 리피트입니다. 반복 재생. 수신해서 증폭하고 다시 재송해줍니다. 그러면 거리가 다시 원래도 거리가 또 똑같아지는 거죠. 그죠? 먼 거리 보낼 때 신호도 감쇄가 생기니까 그 감쇄를 막기 위해서 리피트기를 달아서 한 번 더 수신해서 증폭해서 재전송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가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먼 거리도. 많이 먼 거리면 이걸 많이 달면 되겠죠. 중간중간에 또 달면 되겠죠. 계속 달아서 보내면 되겠죠. 그럼 신호가 절대 감쇄가 안 생깁니다. 그죠? 똑같은 신호가 계속 날아갑니다. 그죠? 그게 리피트기입니다. 리피트기. 됐죠? 자, 그러면 브릿지 나옵니다. 브릿지. 자, 브릿지도 아주 쉬운 개념이에요. 브릿지는 뭡니까? 다리죠, 다리. 해석하면. 그죠? 다리를 놔준다는 겁니다. 서로 같은 프로토콜, 즉 서로 같은 규칙을 사용하는, 규약을 사용하는 그 네트워크가 있더라. 그러니까 같은 언어를 사용해요. 이 말은 프로토콜이라는 말은 같은 언어다는 거예요. 같은 나라 사람이에요. 그죠? 같은 나라 사람인데 서로 연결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중간에 강이 이래 지르고 있어요. 강이 가로막고 있어요. 강이요. 강이 가로막고 여기 동네가 하나 있었고 여기 동네가 하나 있어요. A라는 동네와 B라는 동네가 있었어요. 강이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이 동네는 왕래가 거의 없어요. 같은 나라 사람이고 같은 동네 사람인데 강 때문에 1년에 한 번 진짜 운 좋아서 강물이 좀 느리지면 그때 배 타고 어떻게 한번 건너오고 합니다. 한번 건너오면 잘못하면 못 건너가고 이래요. 그런 동네였는데 어떻게 합니까? 왕래가 거의 없으니까 요걸 좀 다르게 해보자 이래갖고 다리를 하나 딱 놔줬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하나 놔줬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수시로 걸어서 오고 수시로 가고 왔다 갔다 가능하죠. 그죠? 그것처럼 이 브릿지가 바로 그 역할입니다. 서로 같은 프로토콜을 쓰고 있는데 거기다가 선으로 아예 연결해주시 다리를 하나 놔줘버린 겁니다. 그래 연결시켜주니까 이제 어떻게 시집도 오고 장가도 가고 서로 뭐 친척도 같이 가서 이사하고 살고, 그죠? 뭐 심심할 때 한번 밥 먹으러 갔다가 밥 먹으러 왔다가 행사 있으면 갔다가 그 왕래가 잦아지는 거죠. 그게 브릿지입니다. 브릿지. 서로 같은 프로토콜을 쓰고 있는 다른 랜을, 즉 다른 마을을 연결해주는 장치. 됐나요? 요런 해서 여러분들 이제 우리 아파트와 옆집 아파트와 연결되는 거예요. 이 브릿지를 통해서. 이 브릿지가 없으면 연결 안 됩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이거 브릿지를 통해서 또 게이트웨이를 가서 게이트웨이에서 여러분 집으로 가는 겁니다. 그럼 집에서 이제 뭐 옆집 그 누구하고 이제 인사도 하고 안녕 하면 이제 나 옆집에 누구 누구인데 하면 우리 옆동이네요 하면서 이제 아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브릿지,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서로 같은 프로토콜을 쓰고 있는 랜을 연결해 주더라. 네. 자, 허브가 있습니다. 허브. 허브는 컴퓨터들을 연결하는 장치라고 보면 돼요. 집선 장치란 말을 쓰는데요. 여러분 지금 여기 학원이 그래 돼 있어요. 실제로 인터넷은 하나 들어와 있어요. 인터넷은 하나가. 여기에 공유기가 돼 있어요. 공유기가. 공유기가 무슨 공유기가 있어요? 여러분 노트북 가져오면 여기서 무선으로 쓸 수 있어요. 집에 있는 노트북 가져오시면 무선으로 이렇게 인터넷 써도 돼요. 그리고 요것들이 어디 가면 여기로 옵니다. 허브로 옵니다. 허브에 하나 꽂혀요. 이렇게. 또 요것도 하나가 또 허브가 또 있어요. 또 와가지고 여기 꽂히고. 그럼 요 나머지 구멍인데 지금 여러분 컴퓨터들이 다 연결된 거예요. 컴퓨터들이 싹 다. 그럼 인터넷선 하나 가지고 와가지고 여기서 신호를 하나만 보내주면 다른 컴퓨터가 똑같이 신호 받아서 다 인터넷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지금 요 허브 하나 가지고 이 강의실하고 이 강의실이 같이 인터넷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강의실에 있는 허브가 제가 고장났다 했죠. 그게 이게 고장난 거예요. 이게 24개짜리 구멍이 있는 건 좋은 허브가 있는데 그게 지금 고장이 나고 자꾸 이상한 얘가 상태가 이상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이 자리에 인터넷이 됐다 안 됐다 막 켜졌다 됐다 꺼지죠. 이게 막 껌뻑껌뻑 했어요. 요게 불량이 나니까 여러분한테 안 되는 겁니다. 여기서 신호를 받아서 여러분 컴퓨터를 보내주는데. 그러니까 제가 허브가 안 돼, 고장나서 지금 안 됩니다 하는 게 이제 허브를 이해를 못 하셨지만 지금은 이제 이해하시겠죠. 요 허브, 요게 고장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집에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집에도 무선 공유기 사면 이거는 실제로 구멍이 4개가 있습니다. 4개가. 4개가 있어갖고 여러분 4대를 연결할 수 있어요. 컴퓨터 4대를. 컴퓨터 4대를. 집에 컴퓨터 4대 있더라. 그럼 4대가 있는데 집에 컴퓨터가 6대예요. 애들이 많고 우리는 또 다른 집들처럼 우리 가족만 사는 게 아니고 또 친척도 같이 막 사는 집인데 인터넷은 안 하는데 컴퓨터가 한 6, 8대 되더라. 그럼 얘한테는 4개밖에 못 연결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요선 하나를 떼고 요선 하나를 갖다가 여러분이 허브를 하나 사오면 됩니다. 8포트짜리 허브가 있어요. 그거 얼마 안 해요. 몇만 원 하면 삽니다. 그거 사갖고 거기 선 하나를 거기다 연결하고 나머지 구멍에다 또 컴퓨터를 연결하면 돼요. 그러면 총 8대 연결하고 남겠죠. 그죠? 그럼 집에 더 컴퓨터 더 사면 또 연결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허브입니다. 허브. 아니면 여기다 또 컴퓨터뿐만 아니고 프린터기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프린터가 네트워크 프린터가 되면 돼요. 네트워크 프린터가. 그럼 여기 연결하면 다른 사람 컴퓨터에서 우리 네트워크 연결로 해서 무조건 이 컴퓨터들이 다 이 프린터를 인식할 수 있어요. 그래 되면. 그럼 아주 편하겠죠. 프린터 하나를 가지고 한 8명이서 동시에 이용하는 겁니다. 그 회사들이 대부분 이렇게 꾸미나요. 큰 프린터 하나 갖다 놓고 거기 있는 직원들이 그냥 이걸로 다 인쇄해요. 그냥. 레이저 프린터 이거 하나 가지고. 그게 가능한 게 바로 요 허브가 됩니다. 컴퓨터나 기기들을, 정보기기들을 연결해서 우리가 해주는 장치, 집선 장치를 모아주는 장치, 그러니까 모아주는 장치에서 우리 요거 말, 다른 말로 집선 장치 그럽니다. 집선 장치. 집선 모아가지고 해주더라. 이게 허브라는 말입니다.
자, 이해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모뎀이라는 게 나옵니다. 모뎀. 모뎀은 우리 여러분 요 책에 나오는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하고 똑같은 역할입니다. 요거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 있죠? 제일 첫 번째 있는 거. 그걸 우리가 랜입니다. 랜 카드 얘기합니다. 랜 카드. 기계 장치를 얘기합니다. 이거요. 이건 어떤 연결되는 건 아니고 연결망 있는 거 말하는 게 아니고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 랜 카드 얘기합니다. 인터넷을 연결해준 장치, 랜 카드. 랜 카드 이거죠, 그죠? 이거 랜 카드죠. 맞죠, 그죠? 자, 모뎀도 일종의 인터넷 연결 장치입니다. 옛날에 우리 전화선을 쓸 때는 이 모뎀을 썼어요. 모뎀을. 전화선을 이용했을 때는. 여기 뭐 전화선 그 잭 있죠? 잭 그걸 꽂게끔 딱 돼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요거 선이 이렇게 돼갖고 있죠. 그죠? 요걸 여기에 딱 꽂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인터넷 연결할 수 있는 잭이 있죠. 여기 좀 길죠? 이렇게 생긴 게 있죠. 그죠? 이래가지고 요걸 여기 꽂게 됐습니다. 전화선은 4개의 선이지만 여기는 8개의 선을 연결해갖고 꽂게 됐어요. 그러니까 신호가 이게 더 빠르죠. 그죠? 옛날에 전화선을 썼던 게 이 모뎀이라는 건데, 모뎀이라는 말이 이제 나오는데, 이 모뎀이 줄임말이에요. MO가 바로 modulation, demodulation 줄임말입니다. 변조와 복조 줄임말이에요. 즉 변복조기입니다. 복조기. 변복조기. 모뎀이라 그래요. 변복조기. 도대체 변조가 뭐고 그러면 복조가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변조, 복조란 말이 나옵니다. 변조라는 말이 나오는데, 변조는 이제 개념을 잡으시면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자, 우리 집 컴퓨터가 있어요. 자, 이게 컴퓨터 사실은 이게 바깥에 전봇대를 타고 갑니다. 전봇대를 이렇게 타고 가요. 자, 좀 전봇대가 뭐 3개가 4개 뭐 아니고 수십 개가 연결돼 있겠죠. 어떤 우리 연결한 하나로만 하나로 뭐 케이블 회사면 케이블 회사로 갔다가 여러분 다른 집으로 가겠지만 그냥 바로 다른 집에 간다고 봤을 때 실제로 이 선이, 랜선이 이 전봇대를 타고 가요. 이렇게 갑니다. 우리 타고 가서 그쪽 다른 컴퓨터로 연결된 겁니다. 이렇게요. 그럼 여러분 지금 전봇대를 보시면 한번 가실 때, 집에 가실 때 한번 보세요. 전봇대를 보면요, 선이 3개가 지나갑니다. 자, 어떻게 지나갔냐면 요 맨 밑으로 뭔가 선이 많이 지나갑니다. 이렇게 막 지나가고요. 요 위로 선이 몇 줄 지나가요. 그리고 맨 위로 보면 굉장히 굵은 선이 막 지나갑니다. 이렇게 두 줄이 아니면 세 줄 지나가요. 자, 보면 요게 바로 뭐냐면 고압이에요. 고압. 몇만 볼트입니다. 몇만 볼트. 요 손 댔다가 그냥 찌직 갑니다. 그죠? 죽어요. 그냥 적사합니다. 그죠? 근데 선이 두 개가 가기 때문에 하나만 대어갖고는 안 죽어요. 그 새들이 앉아도 안 죽는 이유가 그겁니다. 근데 좀 발이 긴 새가 이게 떡 앉아가지고 양쪽 선을 탁 잡아버렸어요. 발 두 개로. 그럼 퍽 하고 타 죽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옥상에서 모르고 그 낚싯대 같은 걸로 그 툭 때려버리잖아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바로 죽습니다. 그럼 낚싯대는 전기가 통해요. 애들도 가갖고 옥상에서 막 이렇게 장난치는 거 있죠. 굉장히 위험합니다. 전봇대 바로 밑에 있어요. 그죠? 또 3층이나 이런 데 가보면, 그죠? 그런데 그런 데서는 장난치면 여기 딱 닿아버리면, 선 두 개를 닿아버리면 쇼트가 나가고 전기가 통해버려요. 자, 여기가 바로 이제 여러분 가정집으로 가는 220V 중간에 있는 게.
요 밑에 요거 있죠. 이제 맨 아래에 막 선이 엄청 많이 지나가요. 막 지나고 뭐 딱지도 막 붙어 있고 그래요. 요게 바로 이제 인터넷이나 여러분 집에 케이블 TV 있죠. 그 선이 이리 지나갑니다, 다. 그러니까 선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요걸 여러분 집으로 이제 와가지고 또 여기서 연결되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저쪽 집도. 그러면 이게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여러분 집에 있는 컴퓨터는 뭐라 했습니까? 무슨 컴퓨터에 아날로그의 디지털이에요. 자, 벌써 기억 안 나십니까? 전에 우리 데이터 취급에 따라서 아날로그 컴퓨터, 디지털 컴퓨터, 하이브리드 컴퓨터 했죠. 여러분 집에는 무조건 디지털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디지털만 외우라 했죠. 그죠? 다른 거 외우지 말고. 자, 여러분 집은 디지털 컴퓨터라서 0과 1만 표현해주는 이겁니다. 이게 1이고 여기 0이에요. 그죠? 요런 컴퓨터입니다. 그죠? 근데 이 전봇대 상에 가는 선은요, 아날로그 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신호가 이렇게 가요. 아날로그로. 그래서 문제가 얘를 갖다 얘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거 신호는 틀리잖아요. 이걸 얘를 바로 실어버리면 안 갑니다. 신호가 안 날아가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이 신호를 이렇게 바꿔줘야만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컴퓨터에 바로 뭐가 달리냐면 이 모뎀 아니면 랜카드가 바로 달리는 겁니다. 랜카드가. 여러분 집에 지금은 랜카드가 달렸죠. 그죠? 이 랜카드가 바로 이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랜카드에 꽂혀야만 인터넷이 되는 이유가 바로 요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친구하고 연락으로 채팅하면서 친구의 안녕 하면 이 디지털 신호로 데이터가 만들어지고 이걸 이리 보내려면 랜카드를 거쳐가서 이렇게 선이 꽂혀있죠. 여기서 변환을 시켜서 아날로그 신호로 바꿔서 얘가 날아가서 친구 집에 가서 도착하는 겁니다. 됐나요? 이해하셨나요? 그러면 요거 디지털을 아날로그로 바꾸는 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변조라 그럽니다. 디지털을 갖다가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로 바꾸는 걸 우리가 변조 그럽니다. 변조. 요걸 변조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열심히 날아갔어요. 친구의 안녕 하니까 여기 바꿔서 이제 이렇게 아날로그로 날아가죠. 날아왔는데 문제는 여기서 아날로그가 왔는데 친구 집에 컴퓨터는 또 뭐예요? 또 디지털인 거예요. 문제는. 자, 문제가 생겼죠. 이 신호가 이 신호로 바뀌어야 되죠. 그래서 또 친구 집에 또 랜카드가 있죠. 랜카드가 있죠. 그죠? 랜카드가 또 이번에는 반대로요. 아날로그를 받아서 뭘 해줍니까? 디지털로 바꿔주는 역할도 해요. 둘 다 가능합니다. 둘 다. 자, 요걸 우리가 뭐라 그런다고요? 복조라 그럽니다. 그래서 모뎀 또는 랜카드를 우리가 변복조기라고 그래요. 변조도 해주고 복조도 같이 해줘요. 그러니까 여러분 반대로도 마찬가지예요. 이 친구가 그래 안녕 하면 얘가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또 반대로 이번에는 얘가 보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여기서 변조가 일어나겠죠. 그리고 날라옵니다. 날라와서 우리 집에 올 때는 어떻게 해요? 또 복조가 일어나죠. 아날로그 디지털로 바꿔야 우리 집 컴퓨터에 그래 안녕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신호가. 그래서 모뎀, 랜카드를 우리 변복조기 그래요. 변조와 복조를. 변조는 디지털 아날로그로, 복조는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바꾸는 거.
됐나요? 그렇게 해주는 걸 바로 모뎀 또는 랜카드 그럽니다. 그 랜카드를 우리 다른 말로 거기 있는 network interface card, NIC라고 그래요. Network interface card. 이런 말을 씁니다. 이런 말이 나오더라도 아, 랜카드구나 알아야 됩니다. Network interface card. 카드니까 이제 이런 기계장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걸로 지금 요걸 다 설명한 겁니다. 여기는 그림을 안 넣어놨기 때문에 제가 그림 있는 걸로 보여드린 거예요. 자, 같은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합니다. 자, 변조기, 변복조기, 코덱 이런 말 쓰기도 하고 변조, 복조. 자, 이제 인터넷에 대충적인 개념이 잡히죠. 그죠? 이런 기계장치가 이렇게 되는구나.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기 한번 문제를 한번 볼까요? 그러면요. 자, 1번 문제. 다음 통신 장비에 대한 설명으로 바라지 못한 거 찾으랍니다. 쭉 내놓고 설명이 잘못된 거 찾으래요. 자, 찾을 수 있겠습니까? 뭡니까, 이거요? 답은요? 자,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은 쉬운 거예요. 여러분 못 들은 말은 답에서 빼세요. 굉장히 어렵게 설명하는 거는 답을 빼놓고 나머지 걸 보세요. 그죠? 제가 설명한 내용 중에 없는 이상한 내용을 막 드리는 거는 우선에 답에서 빼놓고 나머지를 보다 보면 설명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조금 찾기 까다롭죠. 그죠? 자, 답은요, 2번입니다. 라우터에 대한 설명을 잘 보세요. 라우터는 우리 내비게이션 그랬죠. 내비게이션. 즉 흐름을 제어한다거나 어디로 갈지를 설정하는 곳인데 설명을 잘 보시면 뭐예요? 서로 독립적으로 동작하면서 같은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두 랜을 연결해 주더라. 이거는 뭡니까? 다리, bridge죠. Bridge. 됐나요? Bridge를 얘기하는 겁니다. 같은 프로토콜, 즉 같은 동네 사람인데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다리를 놔주는 겁니다. 그래서 bridge. 그죠? 라우터에 말이 나온다면 라우터는 그렇게 나오면 안 돼요. 그죠? 어떻게 해요? 흐름을 제한다거나, 그죠? 어디로 가야 할지를 뭐 한다거나 이런 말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만이 답이 라우터가 되죠. 자, 게이트웨이니 switching hub니 repeater니 나오는데 switching hub 같은 경우는 막 이상하게 해놨어요. 연결하는 장치는 맞아요. 근데 dummy hub와는 달리 노드가 늘어나도 속도에는 변화가 없다. 막 이런 게 나와요. 또 switching hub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용어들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 이걸 답에서 빼라는 거예요. 그죠? 이거는 여러분들 실제 이렇게 정답이 맞아요. 맞는데 이걸 이제 모르는 내용으로 여러분 쓰는 거예요. Switching hub니 dummy hub니 이런 거 잘 모릅니다. 그죠? 여러분 지금 쓰고 있는 건 다 switching hub라는 거 쓰고 있어요. 무조건 사면 switching으로 줘요. Switching으로. 이거는 자동으로 속도를 막 제어해줘요. 속도가 안 떨어져요. 여러 개 꽂아도. Dummy hub는 여러 개 꽂으면 속도가 떨어져요. 나눠 먹어요. 속도를. 이제 dummy hub는 요즘에 잘 안 씁니다. 그래서 switching으로 다 나옵니다. 요즘. 예, 이런 용어들을 여러분들 모르니까 이제 모르는 사람은 이걸 답을 찍어요. Switching hub. 이거 뭐야? 라고 딱 찍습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 모르겠으면 답에서 빼야 됩니다. 굉장히 어려운 말이면 우리가 수업하면서 나왔던 말이 아니면 답에서 빼놓고 나머지 쉬운 말을 찾아서 그 중에 답을 찾으셔야 돼요.
자, 2번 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데 사용되는 장비로 가장 거리가 먼 것. 아까 지금 배운 장비가 아닌 거 찾으라는 겁니다. 뭡니까? Backdoor, backdoor. 자, backdoor는 나중에 나올 건데요. Backdoor는 이거는 개구멍이에요, 개구멍. 즉 프로그램을 만든 사람이 자기는 자꾸 암호 치고 다 귀찮잖아요. 자기도 자물쇠 열고 다 귀찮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남들 모르게 뒤에 구멍을 하나 만들어 둔 거예요. 자기 요거 쏙 들어가려고 그냥. 비밀번호 치고 이런 거 귀찮으니까 보안하고 이런 게 쉬우니까. 근데 그 부분이 바로 해커들의 공격 대상이 되는 거예요. 해커들도 그걸 알아내면 자기들도 그냥 쏙 들어가면 되죠. 그죠? 그 프로그래머가 자기가 편하게 해서 만든 구멍이 어떻게 보면 그 해커들한테 도움이 된다는 거죠. 대부분 사람들이 만들어 놓고 써요. 왜냐하면 귀찮아요. 보안도 한 번만, 비밀번호 한 번 치면 되는 게 아니고 실제로 들어가려면 몇 단계를 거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귀찮잖아요. 그죠? 갈 때마다. 그러니까 요 구멍을 만들어 둡니다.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을. 그걸 우리가 backdoor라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기계들까지 지금 설명했습니다.